확실히 지금 공격적으로 노선을 잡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4강 첫 번째 경기 아무래도 뒤에 하는 경기 선수들보다는 조금의 휴식 시간이 더 있고, 네.
그럼요.
오늘 같은 날은 그 휴식 시간이 더 크게 느껴질 것 같아요.
네.
네.
참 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항상 이런 때 첫 번째 경기한 팀이 꼭 이긴다는 보장이 없더라고요.
<laughs> 남부 지역도 이번에 예.
맞습니다. 오, 자, 이거는 들어왔어요.
만만치 않았어요. 찬스요. 강희원 골! 강희원의 득점.
자,
성균관대 에스카라의 즐라탄 강희원입니다.
지금은 용인대학교가 공격적으로 나가기 위해서 숫자를 올려놓고 뒤쪽에서 지금 방어가 되지 않았는데 강희원 선수가 정말 침착하게 골키퍼 나온 걸 보고 로빙슛을 시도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성균관대 에스카라의 화석 같은 존재 강희원의 득점. 강희원 선수가 매년 이 나올 때마다 설레발을 먼저 좀 치면서 예, 무릎을 꿇고 눈물을 삼켰던 적이 많았는데, 네, 와, 지금 강희원 선수가 이 터치도 좋았고 이 차분한 마무리도 상당히 좋았네요.
네. 자, 이게 넘어갔어요. 넘어가면서 골키퍼 나온 거 보고 이거는 꼼짝 못하죠. 네. 스코어를 만들어낸다면 경기는 급변할 수 있습니다.
네, 강희원 선수는 잔재주를 많이 부리는데요.
네.
힐패스까지.
자, 좋아요. 박스 안쪽.
자, 박스 안쪽 돌아섰습니다. 이재승 접어놓고 올립니다.
아, 발짝 안 있어요.
반대편 잡고 저 젖혔어요.
아, 그걸 잡으면 돼.
슛! 골!
빠졌어요. 들어왔어요. 여유가 있네요. 여유가 있어요.
강희원 에스카라의 즐라탄 멀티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은 확실히 우리가 승리를 했다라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개인기였고요.
네,
사실은 가슴 트래핑을 했을 때 거기서는 직접 머리로 가는 게 훨씬 용이했죠.
맞아요.
네.
저 갑자기 옛날 이동국 선수 생각나서 예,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laughs> 네. 자, 이런 것들이 말씀드린 대로 점수차가 주는 여유예요.
그럼요.
자, 보시죠. 자, 여기서 한번 feinting을 쓰죠. 자, 여기서 feinting을 쓰죠. 그렇죠.
여유가 생기죠?
자, 반대쪽이 완전히 비어있단 말이에요. 이거 잡을 때 사실 늦었는데, 아, 제기차듯이.
네, 오, <laughs> 예, 내가 에스카라의 즐라탄 강희원이다.
네.
예,
이것으로 뭐 사실상 이제 쐐기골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이 석점은 쫓아가기 쉽지 않은 그런 장면.
네.
하트를 날리는데 누구한테 하트를 날리나요?